최근 키보드 구입을 희망하시는 분들 사이에서 중요시 여겨지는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가성비. 얼마나 저렴한 가격에 가격 대비 얼마나 좋은 효율과 성능을 가진 키보드를 구입하는지
소비자 입장에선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개인적으로 저는 키보드를 구입할 때 가성비보단 가심비, 즉 돈을 더 주더라도 내 마음에 쏙 맞는, 내 심리를 만족시켜줄 수 있는 키보드를 구입하는 걸 더 중요시 여겼거든요. 그런데 말이죠, 가성비와 가심비를 모두 갖춘 키보드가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키보드는 몬스타기어에서 출시한 닌자 팔십칠 프로 알루입니다. 가성비를 챙겼다고 먼저 소개해드린 만큼 이번에는 가격 먼저 바로 소개시켜드릴게요. 만원짜리 딱 열 장, 거기서 천 원 한 장 더 빼겠습니다. 총 구만 구천 원.
그러면 닌자 팔십칠 프로 알루를 구입한 다음 키캡과 스위치를 따로 사서 조립하면 되나요?
아니요. 키캡과 스위치까지 모두 함께 조립되어 오는 풀 알루미늄 키보드를 단돈 구만 구천 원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어떤가요? 듣고 나니 이건 정말 가성비를 챙겼다라고 생각되지 않으신가요? 국내 업체에서 판매하는 제품이니만큼 직구에 비해 에이에스까지 탄탄하단 걸 생각해보면 개인적으로는 정말 저렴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닌자 팔십칠 프로 알루는 가심비, 즉 여러분들의 심리까지 만족시킬 수 있을까요? 바로 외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numpad를 뺀 tenkeyless 팔십칠 배열이고요. 색상은 딸기 우유빛이 도는 핑크 색상입니다. 현재 구입 가능한 색상은 핑크색 외에 화이트, 블랙, 퍼플 총 네 개 색상이 있고요. 어, 풀 알루미늄 키보드답게 역시 무겁네요. 상세 페이지에는 일 점 오 킬로그램이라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키캡 색상은 핑크와 화이트 조합의 colorway고요. 동글동글한 모양이 귀여운 엠디에이 profile이에요. 이렇게 옆에서 보면 엠디에이 profile 특유의 steps culture로 인해 살짝 U자로 굴곡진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 모습이 닌자 팔십칠 프로 알루의 매력을 담당해주는 것 같습니다. 스위치는 페커 한백옥 리니어 스위치를 사용했습니다. 바로 타건 사운드 들려드릴게요. 어떤가요? 여러분들께서 좋아하는 도각도각 조약돌 소리가 귀에 쏙쏙 박히지 않나요? 제가 지난 시간 말씀드렸죠? 조약돌 소리에는 풀 알루미늄 키보드가 역시 제격이다.
이렇듯 닌자 팔십칠 프로 알루는 풀 알루미늄 특유의 옹골진 타건 사운드를 제공하며 내부에는 오중 흡음 패드를 이용하여 통울림과 잡음을 잡았습니다. 자, 이렇게 완제품으로 키보드를 즐겨주신 후 조금 지겨워졌다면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스위치와 키캡을 변경하여 또 다른 키보드인 양 즐겨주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직접 윤활한 와일드 펜지 스위치인데요. 스위치 윤활만 하루 종일 한 것 같아요. <laughs> 닌자 팔십칠 프로 알루에는 어떤 사운드와 타건감을 내줄지 궁금하네요. 역시 스위치 본연의 소리를 잘 느끼기 위해서는 이 풀 알루미늄 키보드만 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좋은 타건 소리와 느낌을 내주기 위해 스위치 윤활, stabilizer 윤활 과정이 들어가줘야 훨씬 좋습니다. 하지만 이런 과정이 아직 두려운 초보자분들, 귀찮으신 분들과 시간을 따로 빼기에는 좀 바쁘신 분들께선 곤란하실 수 있죠. 이런 분들을 위해 몬스타기어에선 수제 풀윤활 작업을 추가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기본 제품에서 수제 풀윤활을 추가할 수도 있고, 짠! 몬스타기어에서 특별히 출시한 닌자 팔십칠 프로 알루 에디션 제품을 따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요즘 유행하고 있는 얇은 각인이 특징인 딸기 케이크 키캡과 수제 윤활된 목란 스위치를 체결한 특별한 핑크 에디션 제품이에요. 한백옥 스위치에 비해 낮은 피치를 내주고 좀 더 따뜻하게 감싸주는 듯한 타건감이 느껴집니다. 이번에는 직접 비교해 볼게요. 참고로 먼저 말씀드린 것처럼 스위치와 stabilizer를 윤활하는 과정이 생각보다 수고스럽고 시간을 많이 잡아먹는 과정이거든요. 내 돈을 주고 그 시간과 정성을 산다라고 생각하시면 좀 더 이해하시기 편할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는 본인의 지갑 사정과 취향에 맞춰서 기본 제품을 구입할지 에디션 제품을 구입할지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닌자 팔십칠 프로 알루는 유선, 무선, 블루투스 세 가지 모드를 모두 지원하고요. 이렇게 오른쪽 방향키 부분에 고양이 모양으로 된 마그네틱 보관함이 있는데요. 이곳에 무선 리시버가 동봉되어 있습니다. 깜찍하고 귀여운 것 같아요.
어떠신가요? 몬스타기어의 닌자 팔십칠 프로 알루. 제가 막 키보드 덕질에 입문했을 당시에는 풀 알루미늄 키보드라면 하우징에만 십만 원 이상은 무조건 써줘야 했었는데요. 이제는 십만 원도 안 되는 돈으로 풀 알루 완제품 키보드를 구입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신기한 것 같습니다. 가성비는 확실히 챙긴 듯한 닌자 팔십칠 프로 알루. 하지만 누군가에겐 그 십만 원이라는 돈조차 비싸게 느껴지실 수도 있죠. 이렇게 가격적인 부분은 사람마다 느껴지는 바가 다를 것 같아요. 그렇다면 닌자 팔십칠 프로 알루는 그런 소비자분들에게도 가격 이상의 심리적 만족감을 제공했다고 할 수 있을까요? 최종 평가는 여러분들에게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구입을 고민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